자, 타이머 시작합니다.
어떻게 시작하면 하는 거야?
고려아연 첫 번째 기업.
시작하면 땡 하면 하는 거야?
자, 5분 브리핑 첫 번째 녹화 시작합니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
시작.
오늘 고려아연 이야기 할 거야. 고려아연. 고려아연은 우리 옛날에 한번 하긴 했었는데 지금 보면 아연, 연, 금, 은, 동 같은 거를 제조 판매하는 비철금속 회사.
그렇지. 응.
자, 아연이랑 연은 납이야.
응.
아연, 납, 금, 은을 만드는 회사야.
이런 거 막 돌덩어리 가져와서 녹여갖고 막 분류하고 막 이런 거지.
그렇지. 재련하는 회사야.
응, 응,
그거를 재련하는 회사인데 왜 고려아연에 지금 내가 고려아연 그런 회사고 투자 아이디어는 지금 바이든이 당선됐잖아, 미국에.
응. 어,
이건 사실 바이든이 안 돼도 똑같이 일어날 일이긴 한데 미국이 지금 경기가 진짜 안 좋거든.
어, 어.
미국이 경기 침체라서 지금 경기 부양책을
뭐, 전 세계가 뭐, 다 막 공항이잖아, 공항 말하자면.
그렇지. 근데 지금 미국이 경기 부양책을 대규모로 진짜 어마어마하게 할 거야.
뉴딜, 뉴딜.
초대형 부양책 예고했잖아.
어,
그러니까 달러를 어마어마하게 풀 거야.
어, 어.
정부 주도에서. 정부가 주도로. 자, 그러면 달러를 많이 풀 때 보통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
금값이 올라가나? 달러가 가치가 내려가면? 아닌가?
원자재 값이 보통 상승해. 자, 이런 기사들이 마구 나와. 약달러 본격화. 금, 원자재 투자 전망 맑음. 어? 이런 얘기 했거든.
어, 왜 올라가지? 아, 그냥 물가가 올라, 물가가 돈값이 떨어지니까.
인플레이션이 생기니까. 그리고 특히나 원자재가 중요한 게 각국, 각 나라들이 이게 재정 정책을 투입하는 건 건설 경기나 뭔가 그런 그 뭐 중무장대라고 산업이라고 표현하지.
응, 응, 응. 댐 짓는 거지, 댐.
건설, 뭐 주택, 뭐 공장 짓고 막 하여튼 철강 막 갖다 뿌리고 막 이런 거거든. 그러니까 원자재 값이 올라가는 거야.
응. 수요가 늘어나니까.
그래서 원자재에 투자를 하라고 하는데 버핏이 얘기했지.
응.
원자재는 투자하면 안 돼. 이럴 때는 원자재와 관련이 있는 원자재 수혜주에 투자를 해야 돼. 이게 첫 번째 아이디어다.
원자재는 좀 위험한가? 선물로 가는구나. 그렇게 되면.
그치. 원자재 가격이라는 게 아무리 오른다고 해도 떨어질 수가 있거든.
아, 선물은 안 돼. 선물은 안 돼.
떨어질 수도 있거든.
어.
그래서 그게 첫 번째 단점이고 원자재 투자는. 두 번째는 원자재는 불어나지가 않아. 가치가. 물론 가격이 뛰면 가격은 늘어나지만 어떤 것에 예를 들어 뭐 금값이 올랐어.
응. 응.
근데 금이 막 새끼를 치진 않잖아.
그치. 금 21, 22 이렇게 나오진 않지.
어. 그러니까 고려아연 같은 경우는 아씨, 기업은 근데 배당을 준단 말이야. 아 초조하다. 큰일이다. 나 초조하다.
<laughs> 뒤에가 막 계속 이러고 있어.
큰일 났다. 어. 그래서
아, 그러니까 원자재를 다루는 회사를 산다 그래서 그리고 원자재가 옛날에 우리가 하기로 원자재 값이 오르면 얘네가 덩달아서 괜찮았던 것 같은데 수익이?
그렇지. 원자재 값이 상승하면 상승할 때마다 팔아치우기 때문에 물론 그 단기 그 차이 커져.
음. 아,
그 구간에서 고려아연은 그러면 고려아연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회사야.
어, 음, 어,
근데 고려아연이 좋은 건 지금 그 아, 큰일 났다.
좋은 건.
<laughs> 큰일 났다. 지금 주가가 싸다라는 거야. 지금 주가가 싸다라는 거지.
5년치? 5년치.
아, 그리고 이게 정리를 다시 하면 달러를 풀기 때문에 원자재 값이 올라.
음,
아연이 오르던 금이 오르든 은이 오르든 뭔가 오를 거야.
음,
뭔가 오를 가능성이 높아졌어.
음,
자, 근데 이 가격이 튀면 어떤 현상이 발생하냐면 올 8월에 우리 방송이 이 시점인데 올 8월에 46만 원 갔었거든.
음.
이때 금값이 사상 최고치였어.
아, 금값 따라가구나.
금값을 조회해보면 금값이 사상 최고치야.
금도 나온다 그랬어. 아연 재련하다 보면.
그치. 금값 사상 최고치 뉴스가 뜨니까 얘네가 그걸로 막 주가가 올라간 거야.
아, 어,
자, 그 이슈가 있어. 내년에 원자재 값이 오른다면 실직 고려아연이 돈을 벌던 못 벌던 벌 확률은 굉장히 높지만 테마가 형성될 가능성이 요렇게 쭈뼛 점 찍을 수 있다는 거지.
아, 일종의 테마인 거야? 어,
자, 우리는 이게 떨어질 때 사서 떨어질 때 사서 주가가 빠질 때 사서 이렇게 찍었을 때 팔고 나오는 그 전략을 쓰는 게 어떨까?
어, 어. 아하, 아하.
이런 얘기지.
아, 이런 주기적 그런 건 원래 있는 회사구나. 그럼 주기적 이 금값 같은 거에 테마.
금값 상승하면 항상 금값이랑 은값이 상승하면 고려아연이 주가가 올라.
아연값은? 아연값은 영향 안 받아?
아연값도 영향을 받지.
어.
그러니까 아연이도 30초 남았냐?
<laughs>
이 원자재 가격이 오르면 수혜를 입을 수 있다라는 거지.
오케이.
그리고 그에 따라 너도 당황하는데?
아, 그리고 저기요.
<laughs> 너도 당황하는데?
형, 요새 이낙연이 인기가 떨어지고 있어.
김부겸 테마주라고.
김부겸이 언제 이렇게 올라올지 몰라, 김부겸이.
김부겸?
어.
아이씨, 야.
김부겸 때문에.
10초 남았습니다.
뭐, 좋아?
10초.
그래서 좋아?
그래서 원자재 값 수혜주다. 원자재 수혜, 원자재 인플레 수혜주다.
미국 돈이 풀리면 원자재 오르고 원자재 오르면 고려아연 오른다.
아, 식은땀 난다.